오케이.
나는 킬조이 장인 최용이다. 오늘은 어센트에서 게임을 하게 되었다. 내가 이천이십일 년에 세 가지 목표를 세웠었는데 구독자 천 명 모으기, 엠씨엔 들어가기, 그리고 불멸 찍기였다.
에 그래도 한 번 지니까 좀 편하다 마음이. 편하게 가자 편하게.
구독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이천 명이라는 구독자도 생겼고 롤큐라는 엠씨엔도 생겼다.
아 이번엔 레이나는 없네. 저쪽은 또 왜 바이퍼냐? 개웃기네 진짜.
그리고 지금 마지막 목표인 불멸 달성을 앞두고 있다.
이러면 할만하겠다. 저쪽도 바이퍼라서.
나는 목표를 세우면 꼭 이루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남은 목표를 달성하려고 한다. 혹시나 혹시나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말하자면 절대로 미션 때문은 아니다. 아무튼 아니다. 아 진짜 정말로. 어쨌든 그렇게 게임이 시작되었는데 내가 있는 B사이트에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A 조심. B 조용함. A 다수.
보통 권총 라운드는 러쉬를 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게임이 시작되었는대로 내가 있는 곳이 조용하다면 빠르게 백업을 가는 것도 좋다. 백업을 갈 때에는 바나나를 보고 흥분해서 달려드는 원숭이 같은 팀원들이 먼저 싸우다가 죽지 않게 기다려!
사이트인? 어, 사이트인. 바로 감 바로 감. 캐위 형 도와줘 도와줘.
라고 브리핑을 해주는 것도 좋다.
Nice.
어쨌든 히어로 두두등장, 언더에 있는 실싹의 뚝배기를 깨주고 배터리에 숨어있는 활제비의 뚝배기까지 부셔준다.
Last 어디 어디 어디.
응, 캐리.
나이스.
첫 라운드에 A를 왔다면 다음 라운드는 다른 사이트를 맛보기 위해 A 말고 다른 사이트로 오는 경우가 많다.
어 다 아니면 죽은 사람만. 죽은 사람만 buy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마치 치킨을 먹으면 맥주를 먹는 것처럼 당연하다랄까?
어.
어쨌든 이번에는 B를 올 것이 뻔하니 B의 최용식 세팅을 해준다. 여기서 잠깐 당신의 tier가 세 단계는 오를 세팅 꿀팁을 하나 알려주자면 상대 캐릭터가 달리는 속도가 있고 내가 알람봇 작동을 인지하고 나노스웜을 터뜨리는 속도 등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나노스웜은 알람봇보다 뒤에 설치해주는 것이 안정적이고 좋다. 나는 요즘 수비 초반 라운드에 고스트를 사는 경우가 많은데 상대가 알람봇 때문에 취약 상태가 되면 고스트로 두세 발만 맞춰도 상대가 천국을 맛보기 때문이다. 다들 나를 믿고 알람봇 고스트 조합을 사용하면 진짜 뽕맛 제대로 느낄 것이다. 역시나 적들은 B를 왔고 알람봇이 울렸으니 나노스웜으로 진입을 지연시켜준 뒤 적들이 주춤하는 사이에 남은 나노스웜 하나를 던져준다.
괜찮 괜찮.
그렇게 나노스웜에 까흠짝 놀라 점프하는 바이퍼를 잡아주고 팀원들과 함께 남은 적들을 잡아내며 사이트를 완막한다.
나이스 좋았다.
오늘따라 시작이 좋기는 개뿔 그 이후로 연속으로 점수를 따라잡히는 바람에 이번에는 eco 라운드다. eco 라운드는 잃을 게 없는 라운드이기 때문에 변칙적인 플레이를 통해 변수를 만들면 좋다. 그래서 나는 전진을 하기로 했는데 킬조이로 전진할 때 하는 세팅을 알려주자면 나보다 포탑이 적을 먼저 보는 위치에 포탑을 설치하고 포탑이 울리면 내가 peeking해서 적을 잡는 방식으로 세팅을 하면 좋다.
이번 라운드 이기면 좋고. 가보자잉.
벌써부터 스팅어로 상대를 갈아버릴 생각하니 신이 나. 아니 소바 드론 제발 삭제 좀요. 레알 개사기 스킬 아님? 어쨌든 나의 완벽하고 철저했던 전진 계획은 무산되었고 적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코앞에서 소바가 궁을 쓰는 소리가 들렸다. 이건 못 참지. 어, 게다가 밴달까지? 이건 더 못 참. 적들이 A숏을 자주 시도해서 이번에는 숏 쪽에 포탑을 설치했다.
숏에 바이퍼. A숏 바이퍼 덕구수.
어센트 A숏 같은 경우는 길목이 매우 좁기 때문에 포탑이나 다른 스킬을 이용해서 싸우면 일 대 다수도 충분히 가능하다. 바로 일 대 삼 조져버려. 캐리.
아
나의 완벽한 A숏 완막으로 승리 후 이번에는 상대가 B를 왔고 서로 치고박는 치열한 교전이 벌어졌다. 결국 상대는 스파이크 drop과 소바가 남았고 우리 팀은 레이나와 나 둘이 남았다. 하지만 우리는 둘이 아니라 네 명이나 마찬가지다. 왜냐하면 킬조이에겐 개사기 최첨단 테크놀로지 스킬 포탑과 알람봇이 있기 때문이다. 이래서 이과가 짱인 건가? 문도 닫혔으니 포탑을 씨티에 설치해주고 알람봇을 메인에 설치해서 정확한 정보를 기다리기로 한다. 그렇게 초울트라 hyper technology skill들을 통한 완벽한 수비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다.
알람 있어. 괜찮아.
이번에는 상대팀이 A를 올 것 같아서 A에 세팅을 해주기로 했다.
에, 가보자, 가보자.
이거 얘네 올 축에 올 가능성이 커.
보통 어센트에서 공격팀이 A를 공격하면 문 닫는 것에 환장해서 좀비 마냥 미친듯이 스위치로 달려드는데 문이 생각보다 느리게 닫히기 때문에 스위치를 누르고 문이 닫히기까지 구석에서 기다리는 경우가 많다.
어, 계속 막혀가지고. 난 돈 있어서 괜찮아.
그 점을 이용해서 스위치 앞에 알람봇과 나노스웜을 설치해주면 좋다. 알람봇과 나노스웜을 조합하면 초당 칠십이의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 이 초 만에
체임버형 나 헤븐 볼게. 쇼 좀 봐줘.
나 와인
적을 한여름에 전자레인지에 넣은 아이스크림처럼 녹여버릴 수 있다.
갈 수 있겠어?
예상대로 적들이 A 러쉬를 왔고 포탑이 부서지기 전에 회수를 해준다.
사이트인? 천천히.
그리고 알람봇이 울렸으니 나노스웜을 터뜨려주면서 월 샷을 해준다.
나 궁 있어.
그렇게 상대팀 모기가 녹아버렸다. 그런데 사실 월 샷 위치는 조금 더 왼쪽이다. 상대팀이 스파이크 설치도 했으니 궁극기를 숏에 설치해준다.
궁 쓸게.
상대 바이퍼가 궁극기를 썼지만 바이퍼 궁극기보다 킬조이의 궁극기 범위가 훨씬 넓기 때문에 바이퍼 궁극기의 카운터는 킬조이 궁극기라고 볼 수 있다.
이거 밀 거야. 쇼, 쇼 미는 거.
적들이 역으로 숏을 밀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 포탑을 설치해주고 궁극기가 끝났으니 빠르게 진입을 해서 레이나를 두 번 죽여주고 빠르게 해체를 한다.
이거
여기는 밖에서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안전하게 해체를 할 수 있다.
티 있어.
이번에는 적들이 B를 올 것 같아서 B에서 대기를 했다.
계단만 잘 봐줘.
세이지가 사이트에 진입했는데 알람봇, 나노스웜, 포탑, ultra hyper technology 삼 단 콤보에 정신을 못 차리는 사이에 입금을 확인한 상대팀 소바가 세이지를 잡아줬다.
확인.
그렇게 사이트를 무사히 막아내 엄마 이 새끼 뭐야?
메인 가뒀어 얘.
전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몰래 들어온 레이나를 잡아줬다.
친.
그렇게 남은 적은 바이퍼 한 명. 우리 팀의 핑 위치를 보니 바이퍼는 저기 있는 것이 분명한, 아니 이런 씨.
아, 뭐야.
어쨌든 세이지에게 총 한 번 안 쏘고 포탑 칠십이, 나노스웜 칠십으로 백사십이의 딜을 넣었다.
아, 씨. 내가 핑을 너무 맹신했다, 씨.
이렇게 스킬 활용과 세팅만 잘해도 충분히 위력적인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
아무리 봐도 위치가 여기일 것 같은데 <laughs> 여기 핑 찍길래 어, 뭐지 싶었는데.
참고로 총을 못 맞춘 게 아니라 스킬만으로도 충분해서 안 맞춘 거다.
아니야.
그렇게 수비 라운드를 성공적이게 구 대 삼으로 마치고 이제 공격 상황. 뒤를 봐주는 알람봇을 설치해주고 진입해서 씨티와 마켓을 보는 포탑을 설치해준다. 우선 허겁지겁 도망가려는 날파리의 뚝배기를 깨주고 알람봇이 울렸으니 뒤를 봐준다. 세이지가 flanking?
위치 잘.
어쨌든 세이지의 뚝배기로 깨준 뒤 뒤를 돈 적을 잡았으면 뭐다?
나 이거 미드 그대로 돈다.
역으로 뒤를 돌아준다.
얘 어디냐?
양심적으로 방금 대답 못한 사람은 지난 헤이븐 영상을 다시 보고 오도록 하자. 게다가 포탑도 작동하는 범위이기 때문에 상대방은 내가 마켓으로 돈 것을 전혀 알 수가 없다. 진짜로 바이퍼가 눈치챌 확률은 많아야 영 점 영영이칠팔이 퍼센트다. 그렇게 어리둥절하고 있는 바이퍼의 뚝배기까지 박살내준다. 응, super carry.
위치 절대 몰라.
이번에도 B를 갖고 우리 팀 제트가 시장 낚시자리에 숨어있으니 견제샷과 나노스웜으로 어그로를 끌어주도록 한다.
이거만 죽자.
스펙터는 연사를 하면 탄이 많이 튀기 때문에 중간부터는 줌을 하고 쏘면 좋기는 개뿔 실수로 줌이 켜져서 뒤질 뻔했다. 어쨌든 남은 라운드도 무난하게 챙겨서 결국 게임을 승리했고 다음 맵 브리즈도 이겨서 불멸에 도착했다.
조용하네, 미친. 고생고생.
분량 때문에 브리즈는 스킵했지만 내가 super ultra 초특급 hyper technology carry를 했던 판이었다. 베타 시절 아이언부터 시작했던 내가 불멸 승급에 성공했다니 기분이 정말 좋았다. 아, 참고로 돈 때문은 절대 아니다.